안녕하세요, 마쩡TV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쿠쿠를 돌아왔어요. 자, 제가 쿠쿠 원래는 제가 저번에 토끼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한번 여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포카인데 제가 오늘 새로 샀어요. 이렇게 포카들이 가득 있어요. 소리 들어보세요. 소리 좋죠? 대박이죠? 일단 넣고, 그 다음에 지금 바뀐 게 많아요. 여기 계란도 있고 여기 냄비도 있어요. 자, 여기 계란이 있는데 계란 탱탱볼이에요. 탱탱, 아우 씨, 탱탱 탱탱 잘 튕기죠? 이거 인형 뽑기에서 뽑았었어요. 이거는 덤무송이에요. 덤무송 아이브. 제가 아이브 다이브 팬이거든요. 원형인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넣겠습니다. 자, 여기 GK 제가 옛날에 사용했는데, 옛날에 유튜버를 했었는데, 근데 제가 유튜버를 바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쫑이었거든요. 쫑이었어요. 두 번째는 로블록스 쫑이었어요. 세 번째는 소의 쫑이었고요. 네 번째는 남매 일상 좀 했다고 하고, 다섯 번째는 마쩡TV로 바꿨습니다. 이름 너무 바꿨죠? 뿌붕뿌붕. 자, 일단은 소개 나머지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는 제가 소중한 게 들어있는데 유튜버한테만 보여드릴게요. 이건 매니큐어인데 제 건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두 개 다 샀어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로블록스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그러면 빠잉, 쿠쿠 빠잉. 얘 잠 온다. 자줘야 되겠다. 쿠키 영상 있어요. 언니 다 찍었어? 아니, 아직. 여러분들 구독해주고 가. 빠잉.